정말 멋집니다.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? 제가 알기로는 이 자리에는 우리 부산진구 주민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와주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할 때는 비가 와가지고 조금 혼란스러웠는데 오늘은 비가 오진 않지만 조금 날씨가 무덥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이 야외에서 한여름밤은 아니지만 막바지 여름에 분위기를 마음껏 즐기시면서 좋은 가수들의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멋진 추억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사실 작년에 반응이 좋아가지고 우리 구청장께서 굉장히 고무돼가지고 원래 꼭 한 번 더 해야 되겠다, 계속 해야 되겠다 했는데 우리 부산진구의회에서 예산을 또 뒷받침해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게 다 가능한 겁니다. 우리 구의회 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이 자리의 주인공은 아마 여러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저를 보러 오신 거 아니죠? 우리 가수 만나러 오셨죠? 인사말 이것으로 끝! 사랑합니다!
네. <laughs> 자.